오징어 좀 주시겠어요?
예, 알겠습니다.
저 얼마예요? 이거 하나
지금 10,000원, 6,000원, 6,000원.
10,000원, 6,000원, 6,000원. 3만 원만 드려도 돼요?
예, 3만 원만 주시면 됩니다.
네.
예, 고맙습니다. 잘 받겠습니다.
예, 애누리 해주신 것 같은데 그냥 모른 척하고 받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니요. 고맙습니다.
늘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.
네.
영등포시장.
예, 많이 파세요.
예, 재래시장 많이
네, 고맙습니다. 예.
이달 말에 퇴직서를
<laughs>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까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<laughs> 예?
확인은 맞습니까? 이달 말이 맞습니까?
그건 뭐 내가 어떻게 알아요. <laughs> 다음 총리 지명할 때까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언제로 예상하십니까?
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?
네.